나는 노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내 인생에 지금 이제 남은 부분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집에서. 어, 우리 가족만 똘똘 뭉쳐서 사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사는 공간이 되어야 우리가 아, 행복하게 노후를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짓기 시작했어요. 집을 지어서 노후에 뭔가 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한 삼십 대 초반부터 한 것 같아요. 살고 있는 집을 이용해서 거기서 수익이 창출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상가주택을 계획을 했습니다. 예. 그러다가 우연찮게 서울숲을 한번 놀러 와, 왔고, 서울숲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골목 안으로 들어오는 길이 연결돼 있어서 그냥, 그냥 들어가 봤어요. 그랬더니 너무 작고 예쁜 동네가 있는 거예요. 서울숲 옆에 있고 그냥 노후에 살기에는 그냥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고 나서 그거 이제 정리가 되고 나서 이제 짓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도시를 가면 다 옛날 건물들이 여전히 그 시내도 자리를 하고 있잖아요. 또 이제 성, 성수동이 가진 context가 뭐냐면 여기가 현재 원래 벽돌로 된 동네였고 옛날의 분위기를 되게 유지하고자 했었어요. 옛날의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고풍스러운 상가 건물이 나오면 참 좋겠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시작했었고, 모든 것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이 집이 나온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집을 만약에 짓는다면 제가 여행을 다니거나 어디를 갔을 때 오래돼도 노후화가 아니라 시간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건물은 벽돌 건물이더라고요. 뭐 오래 시간이 되면 시간이 된 대로 그 맛이 느껴지는 건물이. 그래서 아, 벽돌 건물을 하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교수님이 한 벽돌 건물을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정갈했어요. 예.
어, 크기가 전혀 다른 세 가지의 벽돌이 서로 서로 질서정연하게 지켜야 될 것들을 딱 지켜가면서 두드러지지 않지만 충분히 변화감을 줄 수 있고 큰 면을 분할도 하고 그리고 다채롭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디자인이라는 게 뭐 모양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규칙이나 질서나 그런 것들을 잘 챙기는 거, 기본에 충실한 거, 그러면서 정확하게 설계한 의도의 그 구현을 해내는 거, 뭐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집은 철저하게 부부를 위해서 계획이 된 집이에요. 오랜 시간을 이렇게 아주 이렇게 열심히 사셨고 그분들이 이제 이 집을 어떤 인생의 선물로 받으시려고 하는데, 그렇다면 층층이 다 이렇게 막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두 분이서 사 층, 오 층 다락까지 그냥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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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부르면 여기저기서 어, 나 여기 있어 라는 게 되게 하기 위해서 사실 탔어요. 예.
어, 근데 또 좋은 게 가족이 굉장히 즐겁고 같이 있으면 행복하기도 하지만 함께 오래 있다 보면 프라이버시가 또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걸 좀 절실히 느꼈어요. 각자 공용의 공간도 있지만 각자의 공간은 충분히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가 또 교수님한테 부탁드렸던 거고,
결국 가족도 하나의 틀로 묶여있지만 개인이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집에 와서 제일 편하게 쉬고 싶잖아요. 그래서 가장 오픈돼 있지만 또 가장 사적이고 집에서밖에 숨을 데가 없잖아요. 집에는 반드시 숨을 곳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프라이버시는 유지가 되지만 또 아주 단절되지 않은 공간이고, 보면은 또 그렇게 문이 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그래서 어, 그냥 열려 있으나 닫혀 있고 닫혀 있으나 <laughs> 열려 있는 공간? 예. 제가 이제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도시에 살면서도 그런 것들을 좀 즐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가주택에서도 그런 공간을 낼 수 있을까? 그런 게 조금 의문이 들어서, 근데 이제 교수님한테 그런 것들을 이제 말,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그냥 오후에 나가서 앉아서 차 마시기도 너무 편안하고, 그러니까 편안한 공간이 된 거예요. 그리고 오전에는 저희가 여기서 그냥 브런치를 해요. 오전에는 해가 이렇게 쭉 들어와서 저 공간에는 앉아서 이제 브런치하고, 오후에 친구들 차 마시러 오면 저 공간에서 차 마시고, 이제 조금 정리가 돼서 시간이 되면 제가 바느질하는 거 좋아하니까 저 공간에서 이제 여름에 오후에 바느질 하는 거를 꿈꾸고 있습니다. <laughs> 세상은 왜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지으면서도 제가 많은 새로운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는데 다 서로 도움을 받고 도와주고 하면서 이게 집이 지어지더라고요. 나도 이 집에서 누군가에게 빛이 되었으면 좋겠다. 누군가를 반사하는 빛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집을 지었고요. 그래서 이 집에서는 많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예, 만나고 이야기하고, 예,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고, 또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는 만큼 그 공간을 충분히 즐기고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